안녕하세요. 신디의 작업실입니다. 샘플러 퀼트 블럭 디자인하고 있는데요. 총 아홉 개의 블럭으로 구성을 해서 하나씩 만들고 있어요. 오늘은 이 칠 번 블럭 만드는 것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만들 칠 번 블럭은 육각형 블럭으로 솜과 함께 연결을 할 거거든요. 그려진 선을 따라서 잘, 잘라서 본을 하나 만들겠어, 만들 거예요. 핀으로 이렇게 중간을 고정을 해서 이번에는 솜도 자를 거예요. 이 모양대로. 이번에는 이 솜, 이 시접부는 자르지 않고요. 이 솜을 중간에 이 모양대로 맞게 놓고 솜과 천을 연결을 할 건데요. 중간에 핀으로 고정을 시키고요. 작업하기 편하게 시접분을 접어서 살짝살짝 뜨겠습니다. 바늘하고 실은 보통 집에 있는 가정용이에요. 특별한 거 아니고요. 하게 해서 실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을 했고요. 시침하는 것처럼 듬성듬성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시 크게 시침을 떠서 이 모서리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. 모서리까지 이동을 하고요. 안전을 위해서 모서리에서는 다시 뒤로 가기 한번 해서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이 모서리가 풀리지 않도록 뒤에는 바늘땀이 보이지 않아야 돼요. 그래서 솜과 이 시접부만 살짝살짝 뜨고 있습니다. 중간쯤으로 크게 스텝을 이동을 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스텝으로 이렇게 다 와서 크게 한 스텝 떠서 모퉁이에다 넣고 모퉁이에서 뒤로 가기 한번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손작업할 때 매력이 이런 것 같아요. 요렇게 작업할 때 좋아하시는 음악 아니면 좋아하시는 말씀, <laughs> 좋아하시는 강의 같은 거 틀어놓고 작업하시면 작업이 되게 잘 되잖아요. 소리 뒤로 가게 해서 중간으로 네. 어, 예뻐요. <laughs> 것 같아요. 여러분이 아시는 방법으로 콤파스를 이용하셔서 만드셔도 좋고요. 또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을 시중에서 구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저는 쉽게 한번 어, 해봤는데요. 이런 원이 있다면, 어떤 동그란 원이 있다면 반으로 접어서 모양이 같게 삼 등분을 해서 이 끝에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여기서 어떤 수학의 공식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육각형이라는 모양, 도형을 가지고 어, 작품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모양 하나로 계속해서 열 개, 이십 개, 백 개를 통일해서 만든다면 틀이 딱딱 맞거든요. 그게 어, 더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이게 본이 되는 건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천에다가 이 본을 그릴 수가 없으니까 뭐 이런 두툼한 모양대로 그리고 그 자르실 때 시접분 전체 일 센티미터 정도 주시고 다 감싸고 가게 또 이렇게 배열을 해서 요런, 요런 블럭이 나올 거거든요. 이렇게 또 뒤집어서 이렇게 마주보게 한 다음에 꼬매 시침질한 실은 풀지 않고요. 그대로 놔두고 꼬매겠습니다. 그래서 끝부분은 매듭을 짓지 않고요. 한 번 더 뒤로 가게 해서 이 양쪽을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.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꾸며주시고 끝에 와서 완전 풀리지 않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가위로 싹 잘라서 여기를 이제 피시면 돼요. 이쁘게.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도록 편하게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나중에 어깨가 힘이 많이 들어가서 피곤할 때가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줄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이제는 이 줄과 이 줄 이렇게 연결을 해보게, 해보겠는데요.
그래서 이 동그라미 안에 한번 넣어서 단단하게 단단하게 해주고요. 그래서 양쪽을 같이 네, 이렇게 모서리까지 왔는데요. 이제는 이 부분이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이쪽하고 이렇게 맞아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핀셋으로 여기를 약간 고정을 해주고요. 이쪽 부분을 삼각, <laughs> 삼각 부분을 정리를 잘 마무리를 잘 하고요. 여기가 이렇게 가운데가 구멍이 뽕 나는데요. 여기를 잘 여기 끝까지 이렇게 꾸며주시면 이쁘게 잘 꾸며져요. 꾸며주시면 돼요. 끝까지. 그래서 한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바늘을 세 군, 바늘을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쪽. 그치. 직접 해보시면 보시는 것보다 어렵지는 않아요. 또 생각보다 어렵지도 않고요. 그래서 한 음, 요만큼의 공간을 한 남겨놓고요. 다시 방향을 잡아줄게요. 공간이 좀 있어야지 이렇게 방향을 바꿀 때 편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꽂아 보고요. 여기가 꼬매진 부분을 한번 펴볼게요. 그래서 여기 Y자가 Y자로. 그리고 가운데, 가운데 요 부분도 요 부분도 잘 연결이 되었어요. 그래서 두 블럭을 여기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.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블럭을 다 붙였거든요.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뒤에 면을 보면은요, 샌드위치 할 때 솜을 따로 넣을 필요 없고요. 이대로 뒤천을, 뒤천을 붙여서 퀼팅을 하면 마감을, 마감이 되는데요. 다음 주에는 이거를, 이 블럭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옆에 블럭과 연결하는 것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